무료로 편집해 주시나요? 당연하죠. 얼마나 저를 좋아하십니까? 얼마나 저를 좋아하시는데요, 루나게트 형님이. 제가 그때 저 너무 감사해가지고 어?
동요하지 마시오.
제가 한 달에 구천삼백만 원 버니까 한 삼천만 원 정도는 형님에게 드릴 수 있다니까 거절하시더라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렇게 우애가 깊습니다, 형님하고 저랑.
낭비할 시간이 없소.
가자. Q를 그래도 일 레벨 올려야겠지? 어?
감각을 넓히시오.
그래도 Q를 일 레벨 올려야겠죠? 룬을 어떻게 들었길래 공격력이 팔십이에요? 팔십팔이에요. 팔십이 아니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룬 저 all 에이디 룬 들었습니다. 처음엔 Q 올리는 게 낫겠지? 처음에도 E 올리라고? 아, 근데 이게 참 이 시청자분들이 애매한 게 처음에 누가 Q를 치면 다 Q만 치고 누가 E를 치면 다 E만 쳐가지고 뭘 믿어야 될지 모르겠네.
조심스럽게
그러니까 보니까 좀 내가 명확하게 좀 짚으면 Q랑 E랑 둘 다 상관없구만. 둘 다 좋구만. 어,
해야 할 일을 할 뿐.
이 두 가지의 경우가 있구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당연히 Q지. W야. 오케이, 그러면 공평하게 이 렙까지 안 찍을게, 스킬을. 그럼 됐지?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공평하게 이 렙까지 안 찍을게. 어, 안 찍을게요, 스킬을. 공평하게 이 렙까지 제가 스킬을 찍지 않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오?
찍었다고? 뭐야! 디도스 공격당했네!
낭비할 시간이 없소.
이거 유명 비제들만 당한다는 디도스 공격을 내가 당해불었네. 좋아.
난 속죄할 것이오.
어, 야, 벌써 와? 어, <laughs> 벌써. 아, 좀 부담스러운데 벌써 오는 건.
감각을 넓히시오.
넌 죽었다. 악어야. 넌 죽었다, 악어야. 너 먹어, 그냥. 나 안 먹어도 돼. 악어야, 죽어라.
퍼스트 블러드.
오케이. 자, 피흡하면서 이 렙 찍고 집에 가죠.
동요하지 마시오.
쿵쾅 알리네님 감사합니다. 점화도 안 썼어요, 저. 다음 딜교한 때도 아주 원만하게 딜교할 수 있겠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오케이, 집에 가자 이제. 플을 어디다 씀? 플 안 썼어 나. 플 여기서 레넥톤이 도망갈 때 플 썼잖아. 이거 하나 더 밀고 가자.
어디로 가야 하오?
좀 아깝다 지금 가기에. 어차피 레넥톤 도착하려면 한 오 초 남았거든. 오 초간 더 딜 넣고 가도 되잖아 그러면. 그리고 레넥톤 어차피 일 레벨 아니야? 이 레벨인가?
걱정하지 마시오.
오케이. 아, 딱 좋아. 집에 가기 딱 좋아. 집에 가서 도란 검을 하나 더 살까요? 뭘 사죠? 칠백 원 있는데 이걸로 뭘 사면 좋을까요? 공격력 이거 두 개를 사면 물약을 못 사기 때문에 좀 별로고, 롱 소드 두 개는 별로야.
조심스럽게
이거 두 개 사면 공격템이 없어가지고, 응? 공격만 하면 되지. 어, 공격템만 있으면 공격만 하면 되지. 오케이, 롱 소드 두 개 갑시다. 어, 후퇴를 모르는 사나이가 됩시다.
해야 할 일을 할 뿐.
갑시다. 집에 그리고 금방 오면 되지. 어?
낭비할 시간이 없어.
가자. 야, 근데 이, 이 시간대에 이 템이면 진짜 템 좋다. 얘들 롱 소드 하나밖에 없. 나는 도란하고 롱 소드 더 갖고 있는 거 아니야? 레넥톤 레벨 사만 아니면 내가 충분히 저거 분노를 좀 빠, 빠뜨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심스럽게
바로 들어가야겠다. 어차피 얘는 점화가 없거든요. 이거 들어가자. 오케이, 빠지자. 아, <laughs> 좀, 아, 이러면 작전상 이거 좀 차질이 빚어지는데.
해야 할 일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작전상 이거 분노가 뜨기 전에 싸워야 돼. 이번에 싸우자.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아, 야, 아, 아, 이 작전상 이거 차질이, 오, 야, 약한데? 오, 야, 이거 지금!
감각을 넓히시오.
아! <laughs> 멍청한 녀석! 미니언 빠질 때 기회를 보고 Q를 맞췄지롱! <laughs> 아, 좋아!
단호한 공기야.
아이!
내가 해결하겠소.
좋아. 아, Q를 선마하는구나, 내가 또. 그냥 Q 선마 갑시다. 어, Q 선마가 좋네. Q가 데미지가. 야, 이거, 이거 내가 살 수 있다.
나는 속죄할 것이오.
아!
학살 중입니다.
아! <laughs> 웃으면 복이 와요. 시크한 민우님 감사합니다. 다시 갑시다.
동요하지 마시오.
어, 물약 세 개 정도 사고요. 와드 하나 삽시다. 싸우면 이겨요. 왜 도망갑니까? 아, 좀 싸울 걸 그랬다. 쌍버프 내 거였는데, 그쵸? 그쵸, 그쵸. 쌍버프 내 거였죠.
어디로 가야 하오?
그쵸, 맞죠? 아, 좀 아깝네요. 그쵸? 우리 다 같이 아까워합시다. 다 같이 아까워합시다. 초현중님 감사합니다. 이러면 다 같이 아까워해야지, 이거는. 화낼 게 아니지. 다 같이 아까워해야지. 여러분들 왜 이렇게 감정 조절을 못해요? 지금이 화낼 때입니까?
조심스럽게
다 같이 아까워할 때지?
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그렇게 아까워야지 지금.
해야 할 일은
지금이죠. 그럴 때가 아니지. 시국이 어떤 시국인데. 좋아. 육 레벨이다 나. 너 악어, 악어 넌 죽었다. 악어야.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악어야. 왜 왜 왜? 믿어 미아야. 알았어, 빠질게. 미드가 누군데?
난 속죄할 것이오.
신드라. 그럼 내가 죽겠구만. 빠져야겠구만. 빠지자. 집으로 가자. 어, 신드라 왔네. 그럼 다시 밀자. 악어가 이제 나왔으니까 라인 좀 밀고 갑시다.
어디로 가야 하오?
야, 이거 리신으로 악어 이기기가, 악어 이기기가 힘든데. 어? 주먹으로 악어 가죽 때려봤자 악어가 창수 하나 있겠습니까?
동요하지 마시오.
근데 잭스라는 나의 저 지원군이 많이 도와줘가지고 내가 이렇게 팰 수 있었네. 아, 잭스님 감사합니다. 잭스한테 이것도 감사하다는 문안 인사 올리겠습니다. 이거 속도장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아, 요거 하나 더 사겠습니다.
감각을 넓히시오.
롱 소드 하나 더. 가자 가자. 칠 분 사십 초에 씨에스가 사십팔 개면 씨에스를 좀 많이 못 먹었네요.
낭비할 시간이 없소.
그쵸? 씨에스를 좀 더 먹읍시다. 레넥톤이 육 레벨 되기 전에 한 번 더 따요. 우리 육 레벨 되려면 좀 많이 남았을 거야. 레넥톤이 지금 솔킬을 두 번 따이고 한 번 더 죽어서 세 번, 세 번 죽었지 총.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씨에스도 이십칠 개이기 때문에 많이 지금 성장을 못했어. 육 레벨 되기 전에 한 번 더 죽여야 돼. 지금 가, 가서 바로 죽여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바로. 들어가. 바로 죽여야 돼.
낭비할 시간이 없소.
이거 먹는 척해. 난 애초부터 너한테 관심 없었다. 이런. 이거 봐. 차.
망설임
자, 이거 Q 맞추고. 아, 저것 때문에 저 맞춰도 안 죽겠네. 그쵸? 이거 눈먼 Q 맞으면 죽는 거예요. 그래도. 눈먼, 눈먼 Q 맞으면 죽죠. 아,
단호한 공격.
이제 궁 끝났으니까 Q만 맞으면 죽는 거예요. 레넥톤은. 아, 피가 많은데? 안 죽겠는걸?
동요하지 마시오.
이거 Q poking 세 번은 맞춰야겠는데? 자, 빠져주고.
조심스럽게.
아, 한 번만 더 맞추면 잡는다. 한 번만 더 맞추면 되겠다. 아! 이 잡놈아!
적의 심장 박동.
적 천할
아! 아우! 제가 어떤 걸 생각했냐면 어차피 카직스가 넘어온다고 생각을 했거든. 그렇기 때문에 레넥톤을 잡고 빠지면 되겠구나 했는데 이건 진짜 시도가 좋았다. 남달랐다. 조금 생각이. 칭찬해주세요. 많이 칭찬해주세요. 저 좀. 잘했잖아요. 어? 칭찬 좀 해주세요. 이건 근데 정말 그럴듯한 생각이었어요. 그쵸?
해야 할 일을 할 뿐.
어? 그럴듯한 카직스가 다 따라올 줄 알았잖아. 이 위로 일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어? 그럼 내가 카직스가 따라오면 레넥톤이 한 명만 여기 지킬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일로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레넥톤이 개피라서 따라오기도 뭐하니까 레넥톤 Q를 맞춰두고 큐큐로 레넥톤 마무리하고 W 다시 떼니까 W로 다시 빠지면 되겠구나. 그런 판단을 한 거지. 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음. 아주 잘했지.
난 속죄할 것이오.
좋아. Q E를 올리자. 잘 껐으니까. 아, 레넥톤 언제 오지? 빨리 보고 싶다. 아, 씨, 레넥톤 빨리 보고 싶다.
감각을 넓히시오.
레넥톤 보고 싶다, 빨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넥톤님, 레넥톤님,
적을
어디로 가야 하오?
그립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빨리 와주세요.
적 더블 킬.
레넥톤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넥톤님 빨리 와야 되는데. 이거, 이거 미아야. 레넥톤 안 오면 그냥 top 밀어버리겠다. 좀만 더 기다려보고.
낭비할 시간이 없어.
일단은 뭐 저쪽에도 bottom에도 보이진 않으니까 레넥톤이. 이거 정글 먹고 있다 레넥톤. 어, 왔다. 어이, 아, 허세 있는 이 녀석.
망설이는
부끄러운 거 다 알아 지금. 이 녀석 이거 좀 부끄러운 와중에 허세를 있는 대로 부르는구만. 아니, 아니,
난 속죄할 것이오.
무빙이 많이 좋아졌는데 자신감이 상승했군. 아니, 아, 이걸 피하다니. 회심의 일격이었는데. 어? 급소를 잘 보호할 줄 아는구만.
어디로 가야 하오?
이걸 피하다니 매우 놀라워. 여기!
지피지기면
적을 처치.
아, 나이스! 나이스! 점멸은 그래도 저 친구가 죽어서도 용기를 잃지 말라고 제가 썼습니다. 어? 그래도 네가 죽었지만 내 점멸 뺐으니까 이득이라고 생각을 해라. 그런 의미로 좀 뺐습니다. 그리고 약간 카직스의 느낌이 났어. 이 땅에서.
조심스럽게.
카직스가 아까 밟다간 땅이라 채취가 묻어있나봐. 집에 가자.
만약에 너희들 만약에 어? 내가 이렇게 카직스 죽여가지고 카직스가요 다시 top에 안 나타나면요 저는 뭐예요?
해야 할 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러면 안 되죠. 아니 카직스란다, 레넥톤이 다시 top에 안 나타나면 어떡할 겁니까? 지금 점멸이 빠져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리신이 점멸이 없으니까 그래도 이번에는 라인전에서 어 많은 피해를 입지
감각을 넓히시오.
제압되었습니다.
않겠다. 이번에는 한번 킬각을 떼보자. 그러면서 오겠지. 그때가 바로 레넥톤의 제삿날이지. 이거 가자. 어 히드라까지는 딜템을 가야죠.
동요하지 마시오.
히드라까지는 딜템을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방템을 가야죠. 방템을 꾸려야지. 어차피 에이디 캐릭이 지금 주를 이루, 이루고 신드라가 많이 성장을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난 속죄할 것이오.
야, 분노도 빠졌네. 깐 다음에 그 다음에 Q를 맞추세요. 그러면 쉬우니까. 자, 이거 죽이고 잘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오?
좋아 좋아 좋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이거 저거 나오겠는데? 집에 가면? 야, 근데 이거 내가 흠낫을 사놔가지고 히드라가 저거 나오면 히드라 전에 거 뭐죠? 그거 나오면 바로 나오겠다. 이것만 나오면 티아멘만 나오면 바로 나오겠네. 굶주린 히드라 천육백 원 바로 나오진 않네요.
걱정하지 마시오.
히드라가 워낙 고가의 아이템이라 사기가 좀 망설여집니다. 이게 라이엇 코리아에도 이거 사채나 어?
단호한 공격.
저 융자나 대출 같은 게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대한민국 명예로운 소환사 일 등인 제가 한번 건의를 해보겠습니다.
감각을 넓히시오.
강력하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좋았어. 아, 아주 이건 잘 되는구만. 어? 아주 레넥톤을 완벽히 제압을 했어.
조심스럽게
좋아 좋아. 이렇게 잘 될 때 뽕을 뽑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신드라가 없구나. 오케이, 빠질게. 하지만 니달리가 오는데 아니야.
동요하지 마시오.
이럴 때 항상 나는 죽었어. 난 이럴 때 항상 죽었지. 난 알고 있어. 나의 미래를 예상할 수 있다. 난 죽는다. 그러므로 집에 가지 만다. 가면 안 되지. 히드라 나오니까 좀 있으면. 히드라가 나와야 내가 캐리할 수 있는 각이 나오지.
걱정하지 마시오.
적을 전장의 화신입니다.
어, 이제 가도 된다 이제. 이제 집에 가자. 히드라 나왔다. 아, 엄청 세겠다 나.
적 더블 킬.
아! 아! <laughs> 재밌겠다. 어, 씨.
해야 할 일을 할 뿐.
어.
뭐야? 왜 지고 있어 근데 우리 팀? 누가 이렇게 못하고 있어? 아! 그레이브즈님 이거 지금 <laughs> 아사 직전이시네.
낭비할 시간이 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사리. <laughs> 내가 내가 캐리할 수 있겠다. 걱정하지마 그레이브즈. 어? 저 누구야? 루시안의 캐리력보다 나의 캐리력이 더욱더 강하니까 걱정하지마.
내가 해결하겠소.
가자 가자 가자. 자 이제 본방가. 와, 본방에 사람 엄청 많네. 지금 만 삼천 명 보고 계시네. 감사합니다. 많이들 들어오셨네. 또 백설량이랑 듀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사람들이 시청자가 많이 유입된 것 같아요.
해야 할 일을 할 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기다려. 이거 이거, 이거 먹고 있나? 아, 레넥톤 이거 눈치를 챘구먼.
어디로 가야 하오?
아, 마주장님 고맙습니다. 블루가 나왔나 지금? 블루가 좀 나와있나?
난 속죄할 것이오.
빠져. 나 왔어. 이 친구 이거 날 못 봤구먼. 아, 들어가면 안 돼요. 너무 잘 컸다고 해서 란두인 재료 저 그 뭐야 그 방어력 천원짜리 그거 있죠?
조심스럽게
그 갑옷이 있으면 들어가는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하면 안 됩니다. 일단 미드 쪽 합류해가지고 한타 좀 각을 보죠.
감각을 넓히시오.
레넥톤이 아직 합류 안 한 타이밍이니까 미드 타워를 밀던가 뭔가 이렇게 이득을 취합시다. 그리고 씨에스는 좀 양보하세요. 지금은 내가 씨에스 먹어서 성장하는 것보다 우리 팀이 먹어서 성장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인 타이밍이기 때문에 씨에스는 좀 먹지 말고.
동요하지 마시오.
아! 아, 너무 아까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여기 와드가 있겠지? 일부러 땡겨졌어요.
낭비할 시간이 없소.
어, 기분 째지네요. 어, 아, <laughs> 어. 저는 점멸 있으면 무리하는 편이거든요. 아, 이제 무리 안 하겠네요. 다행입니다. 집에 좀 갈게요. 이거는 내가 있어봤자 도움이 안 되겠네. 집에 좀 가서 어, 씨씨기가 많은 편인가? 씨씨기가 많은 편은 아니네. 그러면 일단은 기동력의 장 하나 가서 저거 좀 도모합시다.
해야 할 일을 할 뿐.
그 다음에 투명화제도 하나 사주고, 생존기가 이제 와드가 좀 없으니까. 자, 갑시다. 란두인! 란두인 갈게요. 란두인. 이번, 이번엔 란두인 가서 무서운 건 신드라가 아니고 카직스의 고립 데미지거든.
동요하지 마시오.
팔 킬을 먹은 카직스 저걸 죽이려면 란두인이 필요한 때이다. 아, 란두인이 필요한 때이다. 닌탁 봐야죠. 아니야 아니야. 빨라야 돼 일단. 카직스는 남들보다 빨라야.
어디로 가야 하오?
좋아, 잘했다. 십이 레벨 구 레벨. 내가 카직스랑 일 대일 뜨면 이길 수 있겠어. 레벨 차이가 많이 나네.
낭비할 시간이 없어.
야야야, 땡겨 땡겼다 땡겼다. 오케이. 아, 해물파전이 나이스. 아, <laughs>
넓히시오.
내주자 내주자. 어쩔 수 없다. 내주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피하고 점화 걸어놓고 빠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지피지기면
W
미쳐
백전백승.
걸어놓고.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단호한 법이요.
밀자 밀자 밀자. 빠지고 빠지고. 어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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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좋아.
조심스럽게.
가라고 알았어. Top 라인 안 가도 될 거야. 어째서 밀리 밀리 밀리는 게 자연의 섭리 아닌가? 어? 다저 자연의 섭리 아니겠습니까? 아니 십팔 분에 이거 일 차 타워가 나가는 건 자연의 섭리인데 욕 나와요.
난 속죄할 것이오.
어, 이거 좀 밀어야겠다. 그러면 우리 팀이 원하니까 좀 밀어야지. 어, 미야. 알았어. 나도 화답.
낭비할 시간이 없어.
난 이거 예상된다. 이러다가 내가 한번 잘려가지고 시청자분들이 어? <laughs> 나를 이제 어? 역시 저 해물파전이 커봤자 뭘 하겠냐. 저 등신 같은 놈 그러면서 이제 욕하시겠지.
조심스럽게.
예상이 된다 뭔가. 너 때문에 졌다. 네가 <laughs> 너 때문에 진 거야. 시청자들을 팀한테 사과해라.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너는 리포 따게도 싸다. 하지만 나는 이거 이번에 좀 그 저걸 편견을 빼겠, 빼겠, 깨겠다. 이번엔 내가 캐리할 수 있는 각이 나왔고 캐리를 할게요.
해야 할 일.
이거는 제가 시청자에게 하는 약속입니다. 집에 가서 아, 시야석을 살게요. 리신한테 아주 중요한 아이템이죠. 리신은 이게 나와야 돼. 이게 안 나오면 무빙에 자신감이 없어져.
감각을 넓히시오.
무빙에 자신감이. 시야석이 나와야 돼. 이거 사투리 아니에요. 이거 사투리 아니라고요. 어? 사투리 아니에요.
어디로 가야 하오?
약간 영어 발음이랑 한국어 발음이랑 섞어서 쓰는 거예요. 영국어? 아우, 신드라를 맞춰야 되는데, 신드라.
난 속죄할 것이오.
아, 렌즈로 바꿔야지. 맞네. 어, 렌즈로 바꿀게, 바꿀게. 렌즈로 바꿔야지.
동요하지 마시오.
아, 또 이거 큰일이네 또.
적은 전설적입니다.
아이고, 이거 큰일이구먼. 큰일이 아니구먼. 아이고, 네가 날 죽일 수 있을 것 같냐?
어디로 가야
히드라. 무섭지. 비켜라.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아, 이런 세상에 이거. 어어어어어 어어 어어
적 더블 킬.
앞에서 어 그거 그럼 그렇게 어 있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알겠어? 어? 반성했어? 아씨, 나는 항상 잘하는데 어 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판은 어, 이겨보자. 어 리신님 탱템도 가요. 시야석 탱템입니다. 어 시야석은 탱템입니다.
직기직이면 백전백승.
시야석 탱템입니다. 탱템. 가자 가자.
감각을 넓히시오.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시야석이 탱템이지. 체력을 이만큼이나 백오십이나 올려주는데.
해야 할 일을 할 뿐.
좋았어. 니달리가 착한 친구네 그래도. 어? 니달리가 착한 친구야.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줄 아는 진정한 남자구만. 그죠?
난 속죄할 것이오.
오케이, 잘 지켰다. 잘 지켰어. 일단 궁 뺐으니까 한결 수월해졌어. 아, 이거 근데 Q가 이게 왜 이렇게 안 맞냐?
조심스럽게.
어, 이거 Q가 왜 이렇게 안 맞냐?
동요하지 마시오.
맞았다. 아, 다행이다. 드디어 맞는구나. 드디어 이거 스타트를 끊었네. 스타트만 끊기면 그때부터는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어려운 게 아니지.
낭비할 시간이 없어.
아, <laughs> 이 친구들 다 개고수네. 아, 이거 왜 이렇게 다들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푹 나와 있는데 아, 아무도 안 맞냐? 이게 화려해서 그래.
동요하지 마시오.
Q가 색깔이 약간 땅색이랑 비슷해야 보호색을 띠는데 코코넛이야. 누가 봐도 코코넛인데. 어, 이거 어, 코코넛이다. 시원한 코코넛. 어, 맞아야겠다. 누가 이런. 자, 오케이 오케이.
적을
아, 나이스. 강제 initiating 잘했구만. 나이스 나이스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어, 땡겨주면 안 되지.
적을 전사하죠.
일단 일단 도망가자. 어, 이득 많이 봤어. 이득 많이 봤어.
적이 미쳐 날뛰고
오케이, 좀만 이득 더 보면 이길 수 있어. 여기서 이거 잡고 일 대일 떠서 잡아. 쿠거로 변신해서 이큐로. 그렇지. Q, Q 던져주고 Q 던져줘. Q 던져. Q, Q, Q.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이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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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됐어. 최고야 최고야. 빠져. 됐어 됐어. 잘했어. 어, 거인의 허리띠 하나.